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에서는 아프리카TV에서 방송을 할 때 OBS Studio를 이용을 해서 방송을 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OBS Studio를 이용해서 아프리카TV에서 먼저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아프리카TV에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OBS Studio에 그 주소값을 넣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아프리카TV에 접속을 해서 주소값을 받아내고 그 다음에 OBS Studio에 그 주소값을 넣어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프리카TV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프리카TV에 접속을 했죠. 자, 여기서 아프리카TV 접속을 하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로그인이 있습니다. 로그인을 먼저 하시고요. 자, 로그인을 했죠. 그러면 자, 다시 오른쪽 상단에 본인의 아이디가 나타납니다. 아이디가 나타나면 이 아이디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방송국이라고 나타나죠. 방송국을 눌러주시면 자, 본인의 방송국이 나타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아직 방송을 아프리카TV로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자, 여기서 왼쪽에 메뉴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쭉쭉쭉쭉쭉 내리다 보면 외부 장치 방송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외부 장치 방송 설정. 자, 요걸 클릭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새 창이 하나 나타나죠. 새 창이 하나 나타나는데 여기에 보시면 요 우측에 있는 요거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OBS에서 방송을 하게 되는데, 자, 먼저 이 OBS에서 요거를 넣어서 방송을 하기 전에 여기 있는 제목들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OBS 예요, 뭐 테스트 방송 이런 식으로 제목을 넣어 주셔야 되고요. 보시면 이 OBS에서 방송을 할 경우에는 여기서 뭐 시작 정지를 아프리카TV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방송 제목이라든가 어떤 테마를 가지고 방송을 하는지 테마를 설정을 하시고요. 방송 속성도 뭐 성인 방송을 하실 건지 패스워드를 넣고 방송을 하실 건지 이런 거를 다 미리 지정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OBS에서 시작을 하면 자동으로 이 설정 값들을 적용을 한 상태로 생방송이 시작이 되고요. 밑에 보시면 이 방송 태그가 있습니다. 방송 태그라고 있는데 이 방송 태그 같은 경우는 이 방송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아프리카TV에 접속을 해가지고 검색을 하죠. 검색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검색을 할 때 이 영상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이 방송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이 방송과 가장 근접한 태그들을 넣어주셔야 돼요. 뭐 OBS 방송, 뭐 테스트 방송 이런 식으로 관계되어 있는 단어들을 입력을 해주면 아프리카TV에서 방송을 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검색을 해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다 끝냈다. 그러면 여기 우측에 보시면 인코더 설정이라고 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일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물음표에 갖다 대시면, 자, 물음표에 갖다 대면 최대 해상도가 나오죠. 최대 해상도는 1920에 1080, 최대 bitrate는 8000kbps. 자, 네트워크 상태에 따라서 bitrate를 조정해 줘야 된다고 나오고요. 비디오 코덱은 H.264 high profile 4.1 이하로 해야 된다고 설명이 되어 있고요. 오디오 코덱은 AAC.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외부 인코더를 쓰시는 분들 중에 오디오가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AAC로 꼭 오디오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값대로 이 값 안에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서버 URL이 있고 스트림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 URL을 먼저 복사를 해 가지고요. 복사를 하고요. 자, 이제 OBS Studio를 실행을 합니다. 자, OBS Studio가 실행이 되면 보시면 파일 있죠? 파일에서 설정을 눌러줍니다. 설정. 자, 여기서 두 번째 있는 방송 있죠? 방송. 이 부분에 방송 형식을 사용자 임의 방송 서버로 선택을 하시고요. URL에는 좀 전에 복사한 URL을 붙여넣기 하시고요. 스트림 이름이라고 있죠. 여기에 있는 스트림 이름을 복사를 해서, 자, 여기 스트림 키라고 돼 있죠. 여기는 스트림 키라고 돼 있는 이 부분에 자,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용 확인을 하고 왼쪽에서 보시면 방송이 안 나오고 있죠. 방송이 안 나오고 있는데 이제 OBS Studio에서 방송 시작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방송 시작을 눌렀죠. 그럼 여기에 파란색으로, 초록색이죠. 초록색으로 방송 시작되는 걸 알려주고, 자, 이제 아프리카TV에서 아직 방송 중이지 않습니다죠. 이 이제 버퍼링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내도 실제로 이쪽까지 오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자, 언제쯤 들어올까요? 아직 안 들어오고 있네요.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도 새로 고침이 있죠.
자, 지금 보시면 방송 정보에 상태 방송 중이라고 나오고요. 방송 시간은 40초가 됐습니다. 해상도 1920 1080에 4000kbps로 하고 있다고 나오죠. 매니저 채팅이 떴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하고 있는 방송 내용, 이 아무런 화면이 안 나오는 이 방송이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OBS Studio에서 다시 와서 보시면, 설정에서 보시면 아까 방송에서 URL과 스트림 키만 넣어줬죠. 여기서 지금 보시면 출력 부분에 가시면, 자, 아까 여기에 나와 있던 요 인코더 설정 부분 있죠. 1920에 1080 최대 8000까지. 자, 요 부분을 여기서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출력 배율을 1920, 1080으로 하고 있고요. 저는 CBR로 해서 지금 bitrate 4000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1920, 1080에 4000으로 지금 방송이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OBS를 가지고 유튜브에서 방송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유튜브가 아니죠. 아프리카TV에서 방송을 할 수가 있고요. 요즘에 이제 이 아프리카TV에서는 새로운 이제 프릭샷이라고 해가지고 그 소프트웨어가 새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프리카TV 프릭샷이라고 해서 이렇게 화면 전환을 하거나 이런 걸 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 프릭샷을 써본 결과 이렇게 OBS처럼 이렇게 완벽하게는 아직 그 최적화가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 전환을 하거나 이런 걸 하실 때는 이 무료로 쓰시는 거에서는 아직까지는 이 OBS가 가장 적합하다는 생각이고요. 혹시나 이제 유료로 쓰실 수 있는 분들은 뭐 XSplit을 쓰셔도 되고 다른 걸 쓰셔도 되지만, 어쨌든 무료로 쓸 수 있는 버전 중에 아프리카TV에서 가장 쉽게 호환을 해서 빠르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OBS Studio라는 생각이 현재 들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방송을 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이 OBS Studio에서 방송을 하실 때 아프리카로 하실 때 궁금하시거나 모르시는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